오동훈인가 공수처장.
오동훈 공수처장이요.
그 사람은 편법에다가 월권에다가 어?
네.
편법이잖아요. 어디 그 자기한테 그게 없잖아. 그 내란 그게 없잖아.
내란죄 수사할 권한이 없죠.
그러니까는 뭐 직권남용이다. 직권남용도 그래. 아니 김대중 북한에 4, 5천만 달러 줬어?
네.
적장한테? 그러면 그거 직권남용 아니야?
그러니까요.
또 개성공단 개성공단 개성 그 또 공단 이전에 개성 관광사업, 금강산 관광사업 이렇게 해서 국민들 막 보내가지고 국민 주머니 털어서 적장 주머니에 넣어줬단 말이에요.
예.
봉이 김선달 사업이야.
그렇죠.
또 북한의 뭐 심지어는 지뢰 제거 장비를 영국에서 공수를 해다가 그걸 북한 김정일이한테 줬다고. 군사 장비를 적장에게 준 거예요.
그거는 이적죄 아닙니까? 그런 거는?
그거 지금 윤 대통령 거하고 비교를 해보라고.
아이고, 비교가 안 되죠.
예? 그게 어떻게 그 직권남용이냐고. 직권남용은 대통령은 대통령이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 김대중이가 그렇게 하면서도 다 빠져나온 게 뭐냐면 아 이거는 응? 통수권에 속한다 이게요. 통수권.
통치행위라고 그러죠.
통치행위에 속한다. 지금 윤 대통령이 그거 한 것도 통치행위에 속하는 거예요.
그렇죠. 통치행위인데 그거를 직권남용으로 수사하겠다.
어떻게 그게 직권남용이냐고. 그리고 직권남용은 또 조사도 못해. 대통령 재임 시절에는.
그렇죠.
대통령 재임 시절에는 예우내한밖에 못하게 돼 있어. 그런데 그 대통령직에 있는 사람을 왜 그거를 형사 조사를 하느냐고. 이건 완전히 이건 뭐 헌법이고 뭐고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건 쿠데타, 사법 쿠데타 아닙니까?
아, 이거야말로 쿠데타지.
예.
이거야말로 내란이야. 이거야말로 일을 못하게 하고 일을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잡아 가두고. 예.
이거야말로 내란이야. 예. 근데 뭐 조대현 대법관, 아니 저 조대원 저 뭐야 그 변호사인가?
예.
그분이 그 엊그저께 그 헌법재판소에서 변호한 거 보니까 야, 그 양반 뭐 기가 막히게 잘하대.
네. 예.
그 예를 들어서 국회에서 처음에 이제 또 뭐야 그 이 탄핵 소추했잖아. 탄핵 소추.
예.
처음에 미달했잖아.
예.
처음에 미달한 거 아니야. 인원에 미달한 거야. 그 기각된 거 아니야.
예.
그럼 그걸로 끝이지. 일사부재리인데 그걸 될 때까지 계속 하는 게 뭐.
그렇죠.
그 일사부재리는 어디로 간 거야? 그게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건 말도 안 되지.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그 좌익 판사들이 이렇게 무자비한 이 쿠데타식으로 밀어붙이는데도 박사님은 아까 6, 7월이면 뒤집어진다는 확신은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이제 이 여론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여론들이 이제 퍼질 거라고.
네. 지금 많이 퍼졌습니다.
여론이 많이 퍼져.
네.
그럼 여론이 이거. 그래서 윤 대통령이 억울하다 하는 게 지금 뭐 한 45%인가 얼마 된다고 그러지? 다시 집권했으면 좋겠다.
아유, 아니에요. 너무 넘었어요. 넘었어요. 예.
다시 집권했으면 좋겠다.
예. 지지율은 52%를 넘었고요.
그러면은 그게 한 70% 정도 되면은 뒤집어져.
예.
그리고 저 뭐야 그 여당하고 야당하고도 또 뒤집어지고 각자가.
그것도 뒤집어졌습니다.
예.
이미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거가 이제 완전히 뒤집어졌어.
예.
이제는 거꾸로 뒤집힐 확률이 없어. 그럼 골로 가는 거예요.
그럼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이 저게 그 이번에 그 2심에 이제 있잖아요. 2심에 곧 있잖아요. 그거 하면은 벌써 그거 하면은 여론이 뒤집어져요.
근데 이제 그거를 침대 축구 하듯이 아주 최대한 늦춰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먼저 하게끔 그런 작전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예.
그럼 탄핵 심판이 먼저 하게, 만약의 경우입니다. 이제 먼저 하게 되면 탄핵 심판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어떻게 보세요? 거기도 좌경화 됐으면 아,
그러니까 그거 이제 그 이제 시간 게임 하는 거지. 시간 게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키포인트는 여론이에요.
여론이다. 예.
예. 그러니까 여론이 그렇게 되면은 판사들도 여론의 눈치를 봐요. 아마 이번에 서부지법 그 여성 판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얼굴 못 들고 다닐걸.
예. 이제 그렇게 될 거예요. 예.
예.
지금 국민들이 너무나 흥분했습니다.
예.
지금 청년들은 오죽하면은 막 그걸 뭐 유리창 깨부수고 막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것도 JTBC가 이거 바짝 쫓아다니면서 근데 그렇지.
그거 유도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유도.
그러니까 5.18에 그 불순분자들이 와가지고 시민이 한 것처럼 하듯이
그 비슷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죠. 그건 이제 밝혀져야 됩니다.
저 사람들은 기본 전략이 그거예요. 왜냐하면은 그게 이제 김대중이가 아주 아주 거기 이 도사인데 자기 집 앞에 폭발물을 설치해놓고 그걸 털쳐놓고 그거 전두환, 박정희 대통령이 했다고 뒤집어 씌우고 또 저기 그 인제에 가가지고 인제로 쫓겨가가지고 거기서 국회의원 된다고 했는데 자기 당원한테 이제 상대방 당원 완장을 차게 해놓고선 고무신 돌리는 거 해놓고 사진 찍고 그 짓을
네. 아, 그렇죠. 예. 역공작의 대가들이 좌파들이 대가들이죠.
그 대가들이지. 그 사람들은 몸에 뱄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 서부지법 그 사건도 잘 면밀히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것도 난 그게 아닌가 싶어.
그 젊은 청년들로만 뒤집어 씌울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여러 가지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건 뭐 그대로 이제 나중에 밝혀질 거고.
근데 그렇게 그런 그 모략 작전이 없으면 좌익이 아니지.
자, 이게 아니지.
예, 모략 작전이 그게 JTBC가 따라다니면서 하는데 그 한 팀으로 보이더라고.
예. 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사진도 보여.
그런 거 부시는 거 찍으면 못 찍게 해야지.
예.
같이 찍자.
예.
같이 하니까.
예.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한 팀 같아. 찍는 사람이나 부수는 사람이나.
지금 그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사진하고 이렇게 대조하면서 그렇게 지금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걸 뛰어넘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딱 보는 순간 그 5.18이 생각이 나는 거야.
아, 5.18이. 저도 그 생각이 나요.
김대중 생각이 나고. 아, 저거 뒤집어 씌우기 위한 공작이다, 저게.
아, 이제 국민들이 압박을 해서 그건 면밀히 조사해야 됩니다.
근데 겉으로 이제 하도 그런 짓을 많이 하니까 이제 그런 추측도 우리가 해야죠, 우익들은.
네.
하도.